안녕하세요. 엄마와 그림책 협동조합 대표 곽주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저희 엄마와 그림책 협동조합은 어, 제주도에 있는 엄마들에게 저희 네 명의 그림책 전문가들이 함께 모여서 선별된 그림책을 교육하고 함께 이제 어, 나누는 그런 협동조합입니다. 아, 저희 협동조합은 사실 이 저희 협동조합이 되기 전에 어, 이천십구 년도부터 이곳 북스페이스 공고매에서 함께 그림책 모임을 시작을 했어요. 근데 그때 그 그림책 모임을 시작한 이유는 저희가 이제 아이들과 함께 그림책을 이제 보는데 어떻게 하면 엄마들이 조금 더 재미있게 그림책을 볼 수 있을까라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는데, 어, 엄마들이 보통 그림책이라고 아이들에게 그림책을 이제 보여준다고 하면 되게 똑똑한 아이로 키우고 싶어서 이제 다양한 그런 가치들이 있을 텐데, 사실 진짜 그림책을 아이와 함께하는 그 시간이 되게 소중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런 가치를 가지고 엄마들에게 이 그림책이 가지고 있는 그림책 육아를 하는 진정한 가치를 전달해 주고 싶어서 저희 협동조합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엄마 그림책 협동조합에서 지금 운영하는 프로그램은 크게 두 가지인데, 첫 번째는 엄마와 그림책이라는 프로그램이에요. 이 프로그램은 엄마와 아이가 그림책을 통해서 마음을 더 어떻게 잘 나눌 수 있을지, 또 이제 소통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배우고, 기본적으로 이제 엄마들이 잘 모르시는 이 그림책의 물성부터 시작해서 그림책에 담긴 다양한 가치와 의미들을 함께 나누는 그런 모임입니다. 그래서 두 번째 모임은 엄마의 책상이라는 프로그램인데요. 저희가 사실 첫 이 그림책 모임을 시작하는 모든 대부분 분들의 동기는 아이들에게 잘 읽어주고 싶어서 시작했지만, 그림책을 읽다 보니까 엄마들이 더 많이 감동을 받으시고 위로와 치유를 받으시는 것들을 많이 느끼시거든요. 그래서 이 엄마의 책상 프로그램에서는 아이를 조금 내려놓고 나 자신이 누구인지 그림책을 통해서 발견하고, 육아를 통해서 힘들었던 점들, 어려웠던 것들을 이 그림책을 통해서 또 치유하는 그림책 치유 프로그램입니다.
그림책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이와 함께 이 그림책을 읽으면서 어, 제가 아이에게 굳이 말로 전해주지 않아도 되는 이야기들을 아이가 그림책을 통해서 스스로 배울 수도 있고, 그다음에 아이는 그림책의 그림 속에 빠져들어서 그 그림 이야기의 주인공이 돼서 그 안에서 본인의 상상의 나래를 펼치는 것들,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나눌 수 있는 좋은 매개체가 되는 것 같아서 저희에게는 이 그림책이 되게 매력적인 도구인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